<laughs> 야, 니네 동네 이름 뭐? 미득?
미득. 저기 흥이안. 저기 미득 아, 따로 따로.
여기 흥해. 아, 그래?
군 따로. 부산하고 đâu rồi
지금
Gọi mình lên à?
부산하고 어디 nhỉ?
흥해안에서
À, hình như là nó vào đón nhỉ?
지금 라인에 집 가는데 배 타고 갑니다. 배.
Cứ thế rúc cả đầu vào được rồi.
차를 배에 싣고 갑니다. 아,
<laughs> Nó vào đón đấy.
대단합니다. 이 다리를 놓으면 편할 것 같은데 굳이 저 바지선을 갖다 놓고 왜 이러는지.
Lùi anh ơi. Lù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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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ùi.
아, K3인데 스틱 K3.
Thẳng đây, thẳng đây, thẳng đây. Thẳng, thẳng.
아, 후방 카메라도 있고 뭐.
Mạnh vào. Ok.
아, 시동 꺼먹는 건 뭐 다반사인 것 같고.
Ok. Sang trái, sang trái, sang trái, sang trái.
자, 배에 차를 실었습니다. 배에 차 실었고, 아, 신기하게 봅니다.
À vâng.
포기한 건지. <laughs> 뭐.
네.
아, 여기 사기꾼 있고요.
저기.
베트남 사기꾼.
<laughs> 저향 chứ 저향 구경.
아, 구경생이야. 여기 구경할 게 뭐 있어. 아무것도 없는데.
아, kia 바나나 저향 구경. 앞에 바나나 저기 바나나 많아 형님. <laughs> 저기 저기 맞지?
아, 시끄러워. 아, 창피해서 그만 찍어요. 창피해서.